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사십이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삼백사십이 장.
찬송가 삼백사십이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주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아멘. 하나님 말씀은 시편 육십팔 편 일 절에서 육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팔백사십팔 쪽에 있습니다. 팔백사십팔 쪽.
육십팔 편 일 절에서 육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일어나시니 원수들은 흩어지며 주를 미워하는 자들은 주 앞에서 도망하리이다. 그들을 몰아내소서. 불 앞에서 밀이 녹음같이 악인이 하나님 앞에서 망하게 하소서. 의인은 기뻐하여 하나님 앞에서 뛰놀며 기뻐하고 즐거워할지어다. 하나님께 노래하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하늘을 타고 광야에 행하시던 일을 위하여 대로를 수축하라. 그의 이름은 여호와이시니 그의 앞에서 뛰놀지어다. 그의 거룩한 처소에 계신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시라. 하나님이 고독한 자들은 가족과 함께 살게 하시며 갇힌 자들은 이끌어내사 형통하게 하시니라. 오직 거역하는 자들의 거처는 메마른 땅이로다. 아멘. 할렐루야. 네, 좋은 아침입니다. 잘 오셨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고독한 가족. 영화 제목 같죠? 고독한 가족. 영화 제목 중에 이상한 가족 뭐 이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다윗의 시라고 그랬는데, 다윗이 그 시를 성가대에서 이제 같이 백성들의 고백으로 같이 찬양하는 시로, 이 내용에 이제 전쟁에서 이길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찬양하는 것인데, 아마도 사무엘하 십 장에 나오는 암몬과 아람 연합군과의 전쟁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 것 같다. 그러니까 암몬과 아람 연합군이라는 것은 암몬의 왕 나하스가 죽었을 때에 다윗이 이제 나하스에게 이제 나무 같은 것을, 성전을 짓기 위해서 나무 같은 것을 많이 받아서 이제 신세진 게 있으니까는 조문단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그 조문단을 의심해서 그 나하스의 아들 하눈이 의심을 했는데, 그 신하들이 뭐라 그랬냐면, 아, 아마도 이게 조문단을 보낸 것은 정탐하러 온 것 같다.
그 밑에 사람들이 뭐라고 말하느냐가 참 중요해요. 밑에 사람들이 정탐하러 왔다 그래서 그 조문단을 어떻게 했어요? 예, 수염을 반을 깎고 궁뎅이가 보이도록 이렇게 옷을 찢어서 수치스럽게 이제 보낸 거죠. 그때 이제 소식을 듣고서 어, 다윗이 야, 창피하니까는 너희가 부끄러우니까는 여리고에서 수염이 기를 때까지 옷도 갈아입고 천천히 와라. 근데 이제 아람의 암몬의 그 왕이 생각할 때는 어 이제 다윗이 자기들을 이제 미워할 것으로 생각한 거죠. 이게 쉽게 말하면 조문단을 수치스럽게 보낸 것은 전쟁을 선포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에, 그 용병들을 모은 거예요. 용병들. 용병들을 모아가지고 아람 사람 이만 명, 마아가 왕의 군대 천 명, 에, 돕 사람 만 이천 명, 해서 삼만 삼천 명의 용병을 고용했는데, 용병이라는 것은 돈을 많이 줘야 돼요. 그래서 그것을 이 계산이 정확한 건 모르겠어요. 근데 최소한 몇 조의 돈이 들어갔을 것이다. 그래서 이제 숫자적으로는 이제 전쟁을 준비 딱 해서 실제적으로 전쟁이 일어났는데, 요압 장군에 의해서 그 연합군이 용병들이 도망가 버렸어요. 예. 그때에 이제 육십팔 편의 시를 썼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일 절에 하나님이 일어나시니 원수들은 흩어지며 주를 미워하는 자들은 주 앞에서 도망하리이다. 그러니까 용병이 지금 요압 장군에 의해서 삼만 삼천 명이 도망갔다, 이, 이 말이죠. 그래서 어, 하나님이 일어나신다 이런 표현을 썼는데, 에, 하나님은 이제 영이시기 때문에 일어서시는 것은 없지만은 그렇게 표현한 거죠. 일어난다는 것은 하나님이 도와주셨다는 의미죠. 예, 그래서 그 적들이 흩어지고 주를 미워하는 사람들이 도망을 갔다. 그래서 이 원수들이 나를 미워하는 자들이라고 하지 않고 뭐라 그랬어요? 주를 미워하는 자들.
주를 미워하는 자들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여러분, 전쟁이라고 하는 것은 영적인 전쟁이라는 거예요. 영적인 전쟁. 영적인 전쟁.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을 미워하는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는 어떤 존재인가? 이 절에 연기가 불려가듯이 그들을 몰아내소서. 불 앞에서 미리 녹음같이, 양초 말하는 거죠. 미리 녹음같이, 초가 녹음같이 악인이 하나님 앞에서 망하게 하소서. 그래서 원수를 연기와 양초에다 비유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불을 처음에 피울 때 보면 연기가 많이 나잖아요. 근데 불이 붙고 나서는 바람이 불면 금방 어떻게 해요? 사라지죠. 그리고 그 불 속에 양초를 집어넣으면 그 양초가 금방 녹아서 없어지고 맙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미워하는 사람이 그러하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반대편에 서 있을 때 하나님께서 훅 하고 부르면 다 사라진다 그랬습니다. 비슷한 표현이 있죠. 홍해를 가르실 때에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이 바람으로 바다 가운데 길을 내셨다. 근데 그 바람으로 길을 내셨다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바람으로 길을 내셨다는 것이, 여러분, 바다가 이제 조수 간만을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때 바람이 많이 불죠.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붑니다. 그래서 바람으로 길을 내셨다. 바람으로 사라지게 하셨다. 그때에 삼 절 사 절에 의인은 기뻐하여 하나님 앞에서 뛰놀며 기뻐하고 즐거워할지어다. 하나님께 노래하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하늘을 타고 광야에서, 광야에 행하시던 이를 위하여 대로를 수축하라. 그의 이름은 여호와이시니 그의 앞에서 뛰놀지어다. 이게 바로 하늘을 타고라는 것을 제가 킹제임스 성경을 찾아봤더니 구름을 타고, 현대인의 성경에서도 구름을 타고, 킹제임스 성경에서는 하늘들을 타고 이렇게 돼 있어요. 하늘들. 이제 제일 쉬운 거는 이제 구름을 타고가 제일 이해하기 좋은데, 이 삼 절 사 절의 내용이 바로 그 홍해를 가르는 그러한 모습으로 어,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홍해를 건너기 전에는 원망과 불평했지만은 홍해를 건너고 애굽의 군사들이 다 죽었을 때는 춤을 추며 소고치며 춤추며 노래했죠. 그러면서 오 절에 그의 거룩한 처소에 계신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시라. 그래서 이 고아의 아버지에 필요한 것은 아버지죠. 아버지. 그리고 과부의 재판장이라고 하는 것은 남편이 아내의 보호자가 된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남편이 아내의 보호자. 그래서 뭐 우리가 성경에 보면은 이불을 덮는다, 옷을 덮는다, 그것이 이제 청혼이라고 그랬는데 그 그것이 결혼이 뭐냐? 아내가 남편이 아내를 보호한다는 뜻이에요. 결혼의 뜻이 뭐예요? 남편이 아내를 보호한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러면서 육 절에 하나님이 고독한 자들은 가족과 함께 살게 하시며 갇힌 자들을 이끌어내사 형통하게 하시느니라. 오직 거역하는 자들의 거처는 메마른 땅이로다. 그래서 이 고독이라는 말이 문자적으로 한문으로는 부모가 없는 아이, 자식이 없는 늙은이라는 뜻으로, 예, 고아와 과부인데 여기서 늙은, 나이든 과부를 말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저희 어머니가 돌아가셨을 때에 저희 막내 이모가 묘한 말을 하더라고. 이제 고아라는 거야. 엄마가 돌아가셔. 아, 아버지는 뭐 제가 태어나서 조금 있다 돌아가셨기 때문에 엄마가 돌아가셨으니까 너는 이제 고아야. 그래서 내가 왜 그런 말을 했을까? 저희 어머니가 몸이 많이 안 좋으실 때에 나 죽으면 나를 아들처럼 이렇게 하라고 그렇게 말을 약속을 하셨나 봐. 그러니까 너는 이제 고아야, 이 말은 막내 이모를 엄마처럼 생각해라, 이런 말이겠죠. 근데 한 가지 모르는 사실이 뭐야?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잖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기 때문에 고아가 아니에요. 그걸 몰랐던 것 같아. 엄마라고 생각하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엄마 노릇을 해야 되는데 엄마 노릇을 하지 않고 시어머니 노릇을 하더라고. <laughs> 뭐를 자꾸 해주기를 원해.
여러분, 고아에게 필요한 게 아버지인데 어차피 부모님이 먼저 다 돌아가시면 다 그러면 고아란 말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 십일 절 십이 절에 이제 주께서 말씀을 주시니 소식을 공포하는 여자들은 큰 무리라. 여러 군대의 왕들이 도망하고 도망하니 집에 있던 여자들도 탈취물을 나눈도다. 그래서 이 전쟁에 승리했을 때 여자들이 춤추며 노래했다는 것이고, 그 여자들이 춤추며 노래하잖아요. 그럼 전쟁에서의 탈취물들을 나눠줬다는 거야. 예, 군인들만 나눠준 게 아니라 예, 기도했던 사람들도 나눠줬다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 거기 보면 이제 헬몬산 뭐 이런 것들이 쭉 나오는데, 에, 헬몬산이 가장 높은 산이죠. 근데 그 헬몬산이 시온산을 부러워했다. 헬몬산이 백두산보다 높습니다. 그런데 왜 시온산을 칠백오십 미터밖에 안 되는 시온산을 부러워했느냐? 거기 이제 하나님의 산, 성전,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렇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찾아봤어요. 고아라는 말을 찾아봤는데, 고아라는 말이 야히드, 하나 이런 뜻으로 나왔는데, 그거 요새 말하면 이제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자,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그러니까 예수님도 고아처럼 이제 사람들이 생각할 수가 있는데, 너희가 다 나를 버릴지라도, 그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느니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세상에서는 고아라는 말을 사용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시다. 과부의 재판장이시다. 과부의 남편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혼자라고 세상 사람들은 과부라고 말하지만 성경에서는 하나님은 과부의 남편이 되어주신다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어, 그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그게 이제 고아라는 뜻인데, 그 일 인 가정, 또 고아원에서 나와서 고등학교 졸업하고 나와서 자립청소년, 예, 자립 청소년들이 이제 뭐 가족이 없고 뭐 아는 사람도 없고 도와줄 사람도 없어서 예, 또 자립 청소년들에게 사기치는 사람들도 있대요. 그러면 사기당하고서 나중에 이제 자살하는 자립 청소년들이 가끔 나오죠. 그래서 저는 거기서 아마 신앙생활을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만약에 고아원에서 신앙생활을 했더라면, 예, 고아원에서 나와서 큰 교회나 이렇게 가까운 교회 가서 목사님하고 상담해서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면 좋을까. 그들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면 혼자라는 생각을 안 하게 돼요. 그래서 임마누엘, 할렐루야. 고아의 아버지, 할렐루야. 과부의 남편, 할렐루야. 예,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아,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교회는요 대가족이 되는 거예요. 고아가 아니에요. 교회는 대가족이 됩니다. 그래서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나를 낳아준 부모같이 내가 낳은 자녀같이 사랑하면 그것이 대가족이 되는 거예요. 교, 그래서 교회가 참 좋은 것 같아요. 예, 마지막 때 일 인 가정, 뭐 자립 청소년 이렇게 이런 게 많은데 또 어, 혼자 사시는 노인들, 뭐 고독사 뭐 이런 말이 나오잖아요. 그런데 교회는 대가족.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셨으니까 나를 낳아준 부모님처럼 내가 낳은 자녀처럼 사랑하고 돌보면 그것이 가족이 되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 예수님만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왜 그러냐면 마지막 때가 되면 가장 가까운 사람이 원수가 된다. 가족이. 왜 그래요? 영이 다르기 때문에 복음을 듣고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는 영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가장 가까운 사람이 힘들게 상처를 줘. 그래서 저는 아, 그래서 예수님만 사랑할 수가 있나 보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열두 제자를 데리고 삼 년 동안 얼마나 힘드셨을까. 예? 그냥 서로 누가 크냐 싸우기나 하고, 예? 그리 마옵소서 뭐 할 때마다 그리 마옵소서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삼백 데나리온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면 좋았을 것을. 근데 그 다음에 성경이 뭐라고 돼 있어요? 저는 도적이라. 말로는 그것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면 좋았을 것을 이렇게 말했지만 그가 도적이라고 그랬거든. 그러니까 아, 참 예수님 힘드셨겠다. 그 사람들을 끝까지 품고 가야 되잖아. 예? 조금 있으면 부인하고, 조금 있으면 배신하고, 조금 있으면 도망가고, 그 사람들을 품고 가야 되잖아. 끝까지 사랑하셔야 되잖아. 그리고 그들에게 이제 한 가지 희망이 뭐예요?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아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복음이 전파될 것이다. 마지막 때에 남녀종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시면 자녀들은 예언하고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노인들은 꿈을 꿀 것이다. 여러분, 성령이 임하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 가장 힘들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때까지 기다리시는 거예요. 근데 성령이 임하시기 전에 뭐가 있어요? 십자가를 져야 돼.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십자가를 지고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한 다음에 성령이 임하는 거예요. 십자가를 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면 성령이 임할 때에 그렇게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그 제자들이 어떻게 해요? 증인의 삶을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순교자의 삶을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룟 유다만 빼고 가룟 유다만 빼고 나머지 제자들은 다 성령 받고 주님의 지상명령에 순종하셨다는 것을 순종하고 복음의 증인이 된 줄 믿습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오실 날이 가깝습니다. 남녀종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시옵소서. 성령을 부어주시옵소서. 그래서 권능을 받아 예루살렘 유다 사마리아 땅까지 복음의 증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을 부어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하여 예수의 이름으로 병든 자를 고치고 귀신을 쫓고 죽은 자를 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아 예수의 이름으로 선한 싸움 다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켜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 축복의 면류관을 받게 하여